안녕하세요, 단디입니다. 오늘은 속도 측정기 할 건데요. 이래서 일단 이래서 할게요. 그러니까 제일 느리게 하고 제일 빠르게 하는 속도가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약으로 한번 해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준비 딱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6초 정도 되고요. 빠르게 하면 준비 땅! 1, 2, 3, 4, 4초밖에 안 돼요. 그러면은 22 빼기 4는 22니 22초가 차이 나군요. 여기서 일단 맵 한번 돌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차이가 엄청나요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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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자, 여기까지 단디였고요. 요즘 구독자가 많아졌죠. 영상 시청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단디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